좋소. 다음 단계. 일벌레의 명령을 내려 부화장으로 변이시켜보시오.
부화장은 저그 기지의 중심 구조물입니다. 부화장은 점막을 확장하며 이 점막 위에 다른 구조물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. 부화장은 애벌레도 생성하는데 이 애벌레를 변태하여 일벌레나 다른 저그 생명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부화장에서 사용한 애벌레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보충됩니다.
좋소, 케리건. 실험실 안으로 일벌레를 더 들여보내겠소. 일벌레의 명령을 내려 자원을 채취해보시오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잘하고 있어, 케리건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일벌레를 더 변태할 수 있겠어.
무언가를 더 변태하려면 대군주가 필요해.
그럼 만드시오. 대군주 하나 더 만든다고 무슨 일 있겠어?
저그는 대군주를 통해 보급품을 생성합니다. 화면 오른쪽 상단에서 현재 확보한 보급품량과 현재 사용 중인 보급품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보급품이 충분하지 않으면 유닛을 변태할 수 없습니다.
잘하고 있어. 원래 여기까지 할 계획이었소만 조금만 더 해봅시다. 일벌레를 산란못으로 변이시켜보시오.
산란못이 있으면 부화장의 애벌레를 저글링으로 변태할 수 있습니다.
산란못을 다 만들었어. 실험실로 내려가 확인해 보시지.
아, <laughs> 고맙지만 위에서도 잘 보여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어, 케리건. 아주 잘했어.
이 정도에 그렇게 감탄하면 이걸 보면 어쩌려고? 내가 저글링을 만들어주지. 이거 끝이 안 좋을 거란 거 알지?
이곳 환경은 완벽히 통제하고 있어. 케리건, 지금 뭐 하는 거야?
당신의 그 통제된 환경을 시험해보는 거야. 우리 안에 있는 저글링들이 느껴져. 발레리안, 당신은 너무 경솔했어. 이 녀석들도 풀어줄까나?
봉쇄 실패. 저그 실험체들이 풀려났습니다.
과학자들을 대피시켜. 전원 그곳에서 탈출하라!
저글링 또 있잖아. 좋아. 이 녀석들도 조종해주지.
케리건, 이건 장난이 아니야.
저그에게 장난이란 없어.
저기다. 도망쳐!
진짜 지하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대피시켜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지하에 남은 인원은 더 이상 없습니다.
이제는 통제 불능이야.
실험실 입구 봉쇄. 자동가스 방어 시스템 가동.
저 포탑을 파괴해야만 문이 열릴 거야. 내 저글링들이 가스에 죽어가고 있어. 문이 열렸어. 이제 섬멸전차 차례야. 여기에도 저글링이 있잖아. 얘네들도 이제 내 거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 정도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, 케리건.
알긴 뭘 알아. 내가 아직 여기 갇혀있는 거 안 보여?
섬멸전차 가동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섬멸.